아, 내가 루시우를 잡을 걸 그랬나?
아니요, 괜찮아요.
잘해봅시다.
파이팅. 위도 있어요.
아, 위도 들어와요, 뒤로.
라인 살짝만 뒤로, 오른쪽 뒤로 와봐요. 일단 와봐요.
오케이, 오케이.
빠져, 빠져. 방벽 아껴야 돼요. 방벽 아껴야 돼.
저 방벽 500이요.
방벽 아껴야 돼.
방벽 좀 채울게요.
위도 때문에.
호구 부좋아, 호구 부좋아, 호구 부좋아.
이거요. 방벽 채웠어요.
네.
위도 위치 좀. 위도 있어요 얘네? 위도 없다.
오른쪽에 하나 있어요.
위도 없다. 위도 없어. 위도 없어.
위치가 어디에요?
위도 없어.
겐지가 아, 왜 보러?
위도 없어요.
방벽 깨져요. 방벽 깨져요.
천천히. 밀지 말고, 밀지 말고 천천히.
위도 없고 겐지 있어요. 아이고.
방벽 좀 채울게요.
네.
와, 죽을 뻔했다.
젠야타 났어요, 젠야타.
방벽 깰게요.
호그 오른쪽.
우측방 호구.
나 오른쪽에. 아, 나이스. 나이스.
호구 컷, 호구 컷.
감사합니다.
라인 겐지.
나이스.
라인 부좋아.
갑시다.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거점, 거점. 들어갔어요.
자, 겐지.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겐지 반사 빠져.
솔져 왼쪽이. 솔져 왼쪽이.
솔져 부좋아. 솔져 부좋아.
아, 부조화 브리핑 좋아.
솔져 부좋아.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솔져 왼쪽 갈게요.
솔져 부좋아.
원호 형님 마스터 가야죠.
아, 저 트롤드 때문에 미치겠어요.
저도 마스터에서
워워워워워.
솔져 왼쪽. 솔져 왼쪽.
저 궁 있어요.
초월 왔습니다. 초월 왔습니다. 초월 안 아낄게요, 그냥.
나 왜 자꾸 화염강타 맞지? 저 힐 한번 주세요.
라인 부좋아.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저 힐 주세요. 감사.
라인 딸핀데.
겐지 부좋아.
솔져 왼쪽이. 솔져 왼쪽이.
네.
겐지 부좋아.
저 아나님 궁 얼마나 남으셨어요?
솔져 두 개.
겐지 부좋아. 계속 겐지 부좋아. 겐지 반사.
네.
겐지 반사.
여러분들 상대 라인 궁 있어요. 조심하세요.
아, 라인 라인. 잠깐만요.
죽었어요.
아이고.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네, 깨웠어요.
목표 포착. 개피인데!
보고
필! 젠야타 필! 필이야, 진짜 필! 오른쪽 대각선 자리아님!
못 비비나요.
하나님 뛰어요, 뛰어요.
오른쪽이, 오른쪽 솔져.
2층 대략.
솔져 컷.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호구 부좋아, 호구 부좋아.
아,
모르겠다, 씨발. 그냥 들어갈란다.
왜 모르겠다. 나 비볐다. 오케이. 젠야타 컷.
나이스.
어머, 뭐야, 뭐야. 아, 야, 이게 뭐야! 집 안에 있어요.
케어 좀요. 나이스.
나갔어요, 나갔어요.
로독 왼쪽. 로독 왼쪽.
라인 붙여.
왼쪽 로독.
로도 왼쪽에, 로도 왼쪽.
나 끌렸어 이거.
이속 드릴게요, 이속 드릴게요, 이속 드릴게요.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야, 비트 없어요?
괜찮아, 괜찮아.
겐지 비빈다. 빨리 가주자. 목표 포착.
아, 목표.
목표 개피, 목표 개피.
아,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 뭐야.
빵, 김모띠.
저 이번에 목표 돼요.
마나콘 몇이에요? 오.
자, 막아보죠, 막아보죠.
여보야.
로독 왼쪽, 로독 왼쪽.
나도 돼요?
라인 궁대나 얘네?
조금 앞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바로 주세요. 그거 주세요. 겐지 쪽 주세요.
라인 궁대. 아, 어쩐지.
에. 라인 힐 밴이요. 때려요.
겐지 개피.
로독 개피.
라인 컷.
아, 솔져 있어. 제가 짜증난다.
하나 컷.
아, 로드 깔핀데.
로독 왼쪽.
로도 왼쪽 개피, 개피, 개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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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겐지, 아, 겐지, 아, 바트? 생일. 자, 반사 빠지고.
제가 특히,
아, 태웠는데.
풀렸다. 빠지세요. 오케이.
힐 주세요. 감사합니다.
뭐야? 저 궁 돼요?
저 힐 좀 주세요. 디바 힐 좀 주세요.
아, 정면, 정면 제가 특히,
힐러 둘 다 죽었어. 힐러 둘 다 죽었어.
아, 나이스. 러너나요. 러너 형님 나이스. 뒤에 디바.
나이스. 어우, 야, 이게 뭐야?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막았어,
나가로,
오, 오,
막았어.
나가로.
오, 오.
나가지 마, 나가지 마. 같이 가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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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 기다려. 기다려요.
자리야, 가자. 비벼줘, 비벼줘. 오케이.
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깔끔합니다.
와, 지리십니다.
나이스.
비트 완료.
됐어, 됐어. 여기까지. 오, yes.
치료받아.
나노 돼요, 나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 나노 안 돼요. 저쪽도 저쪽 나노 솔져 지금 안 될 거야.
아니, 저. 우리 알아, 우리 알아.
저 디바가 없어요.
나노 주세요, 위에, 위에.
안 돼.
아, 잠깐만.
나이스.
좋아, 좋아, 또 빠졌어요.
로드 가. 잠깐만, 솔져. 야야, 그 젠야타 궁이었어요. 빠졌어. 일단 저거 깨자. 오케이, 깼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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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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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젠야타 딸핀데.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조심해주세요.
잠깐만, 이것만 겐지만 겐지만 겐지만.
화물, 화물, 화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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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젠야타 화물에 붙어있어요.
아, 정면 호그, 정면 호그. 왼쪽 방에 호그요. 1백 쪽.
나이스. 10초.
라인 뛰어 들어오겠네.
정면 라인, 정면 라인.
그지?
솔져. 솔져 봐요, 솔져.
막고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아우, 잘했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눈물 날 것 같아.
가봅시다.
아, 전판이랑 상황이 너무 달라. 아, 사람들 너무 착해. 아, 좋아. 형들 나랑 결혼할래? 졸라 좋아.
저는 생각 있어요.
진짜. 예?
저는 생각 있어요.
뭔가 조용한데.
예. 예, 그렇군요.
생각이 있으세요, 생각이.
사람은 원래 생각이 있는 동물이죠.
저 라인 할게요.
아, 목소리 부드러워. 라인 화염강타 날린다. 자리야님 드세요. 이거 라인님도 와. 라인님도 와야지. 아니, 같이 먹게 해주지.
냠냠.
오른쪽 대각선 솔리죠.
솔져.
일단 반벽부터 깨죠.
케어 좀 해주세요.
저 솔져 물러갈게요. 이거 잠깐만.
네.
라인 방벽 깨져요.
3, 2.
네. 오케이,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빠졌다. 솔져 빠졌어. 솔져 빠졌어.
오케이. 어휴, 엇갈렸다.
아,
아, 저 힐 밴.
디바 힐 밴, 디바 힐 밴.
나한테 신경 쓴다 얘네. 근데 지금 들어가주면 딱인데. 프리 딜 되는데. 나 힐! 나 힐! 잠깐만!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와!
저 힐 밴.
와!
왼쪽 자리야, 뒤에.
아이고, 자요.
라인 오른쪽.
아.
잠깐, 이거 로드호그 필요한데. 제가 바꿀까요? 뭐야.
저 로드, 네.
나이스.
근데 경기가
일단 한번 부수고 갈게요.
오케이, 나이스 수면. 저 오른쪽에 라인 자고 있거든요. 이거 잡고 가자. 빨리 와봐. 오른쪽, 오른쪽. 와, 개핀데. 와, 진짜 아깝다. 가자, 가자, 가자. 비트 썼다. 우리 뭐 써봐. 비트 써봐. 비트 써봐. 간다.
루시 잘랐어, 루시 잘랐어. 아씨, 하얀 거 써야
아니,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뒤에.
막아드릴게.
우와!
자리야 개피.
좀만 기다려.
돼요.
저 방 안에 라인 케어주면 저 궁 생겼어요. 뭐야, 이거 궁 풀어야 되는데.
아,
오른쪽으로 돌아가죠. 솔져 잡아야 돼요.
오른쪽으로 돌아갈까요? 잠깐만.
뭐야?
안돼.
솔져 컷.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와, 케어 중이요.
뒤에 라인 개피, 뒤에 라인 개피, 라인.
라인 케어 중.
로동님, 로동님. 아! 눈물 난다, 진짜.
이번에
이거 디바부터 빼고 가요, 바로.
근데 디바 때문에 오른쪽 이따 먹고 갈까요? 오른쪽 2층 가죠, 이거? 같이?
이거 로드 하나 따주고 가면 좋을 것 같아.
라인 궁 없거든요, 얘네.
방벽부터 부숴도 돼요, 그러면. 끌었다, 끌었다.
끌었다, 나이스. 디바 개피. 가자, 가자, 가자.
방벽, 방벽, 방벽.
갑시다, 갑시다. 비트 쏠게요. 가자, 갑시다.
자리아니 궁 쓰세요! 자리아니 궁 쓰세요!
아, 2층 솔져, 2층 솔져 좀
솔져. 솔져 컷!
라인 필, 라인 필, 뒤에 라인 필, 러너님 뒤에 라인, 뒤에 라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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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똥 쌌다, 똥 쌌다.
그래도 밀었어.
나이스.
안전하게 할 거지롱.
화물 밀어요.
라인 궁 있어요. 조심.
상대 라인 궁 있다, 이거. 형들. 조심.
막아볼게요.
네, 화이팅. 라인 방벽 깰게요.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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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자리야 궁이다, 저거. 자리야 궁각이야.
그냥 깔끔하게 죽여줘요.
수덕 컷.
빨리 죽을게요.
야, 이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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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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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가자, 가자.
이속도
가자.
천천히, 천천히.
뒤에 뭐 없나?
오케이.
네.
나이스 나이스.
형광타 맞지 마요, 아예.
나이스.
오른쪽에 라인, 오른쪽에 라인. 이거 라인 궁 있다.
궁각 보는 궁각.
라인 궁각 본다. 라인, 라인 죽여, 라인 죽여. 오케이.
잡았어요.
됐어. 디바, 디바, 디바. 뒤에.
디바 부셔요, 디바 부셔요. 감사합니다. 슈 자요. 슈 자요.
뭐야, 뭐 이상한 애가 죽었어.
루시우 반피?
루시우 개피.
뒤에 디바, 뒤에.
솔져
자리야 개피.
디바, 뚝갑 될게요.
나이스. 화물 밀어요.
자리야 좀 볼게요.
믿습니까?
일단 반벽 깹니다. 아, 라인 궁 아직도 있는 것 같아.
러너님
저도 있어요.
위에 디바.
라인 끌었어, 라인. 라인 반박, 반박.
라인 위치 이상하다. 라인 위치 이상하다. 라인, 라인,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라인 개피인데. 나이스. 나이스.
이성.
자리야 잡아야 돼.
방 안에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오케이, 컷. 저 궁 돼요, 이번에.
형님, 제가 다 잡았습니다.
솔져 왼쪽이요.
솔저국으로 갑시다.
저 궁 있어요.
와!
솔져 뒤, 솔져 뒤.
목표, 나 목표, 뭐야, 뒤에, 뒤에, 뒤에! 아, 제발! 뒤에래, 아, 뒤에 솔져!
방패 녹을 것 같아.
나 뒤 바로 갈게.
이거 꺼냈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왼쪽 위에 사운드, 왼쪽 위에 사운드 디바.
저 방패 녹아요.
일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일단 와, 일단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간다. 나 왼쪽으로 돌아갈게.
네.
아, 아나궁 안 되죠?
아나군 몇 퍼예요?
정면 막을게요. 하나, 둘, 셋, 가죠?
바스티온 컷! 바스티온 컷!
안 돼.
망치, 망치, 망치.
제발, 뒤에. 제발, 아, 제발, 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디바 개피!
루시오 개피.
라인 필, 그만. 바티온 정면 왼쪽에 바티온 왼쪽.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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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집중.
다시 왼쪽 저거 잡아야 돼요.
나이스! 바스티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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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티온! 가, 가, 가!
라인, 라인, 라인. 화물 루시, 화물 루시.
화물 루시오, 화물 루시오! 잡았어! 오케이! 와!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어요.
아,
이겼어! 씨발.
잘했어요.
이겼어!
아, 저것도 이렇게 된
와, 씨, 3만 들렸어, 이번 판. 와, 진짜 여러분 수고했어요.
아, 4, 2.
와, 내 진짜. 아, 하이라이트까지.
박수 쳐줍시다.
와.
잘하셨어요.
네. 와.
아,
3만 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하.